안녕하세요 형님들, 배달대행 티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엔맥스를 고민하시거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삼 년 동안 사만 오천 킬로미터를 타면서 느꼈던 주행 능력, 제동 능력, 안 좋은 점, 좋은 점, 다시 살 마음이 있는지 등등등 종합적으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대부분의 궁금증은 날아가지 않을까 싶은데요. 자, 주행 능력입니다. 이십일 년식 엔맥스를 구매하고 이십사 년 칠월까지 이 주행 능력에 관해서는 항상 만족하고 있습니다. 만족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. 바이크가 시간이 갈수록 연식에 대한 체감이 있기 마련인데 저는 특별하게 바이크를 관리하는 사람이 아님에도 이 부분에서만큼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별반 차이가 없다고 느낄 정도입니다. 실제로 많이 내는 속도인 오십에서 육십 킬로미터대를 풀 스로틀로 올렸을 때 바이크의 심한 떨림이나 엔진의 굉음 같은 건 아직 없었고요. 이제 이 이상으로 팔십, 구십, 백으로 가속을 해도 이 속도를 유지함에 있어서 제가 불편을 느끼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가속만 잘 된다면 별 의미가 없겠죠. 실제로 주행할 때 주행감도 이야기 드려본다면 코너를 돌고 빠져나왔을 때 핸들 조작이 아직도 경쾌하고 딱히 앞뒤 밸런스가 달라졌다라는 느낌이 아직 없고요. 이 부분은 가속을 좀 많이 한 상태로 코너를 돌면 더 느껴지는데요. 사십 킬로미터 내외로 코너를 돌게 되면 원심력 때문에 밖으로 튕겨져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좀 세게 잡기 마련인데 또 그렇게 되면 앞으로 많이 쏠릴 때가 많거든요. 근데 믿고 그냥 돌아도 바이크 자체가 털털거린다거나 밸런스가 무너지는 느낌이 딱히 없어서 제가 핸들만 부드럽게 조정해주면 딱히 감속 없이도 무난하게 주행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하루를 기준으로 올해 열두 시간, 열네 시간, 열여섯 시간 정도를 타더라도 소모품만 이슈가 없다라고 한다면 차량 컨디션이 아침이랑 저녁이 달라졌다거나 하지 않고요. 엔맥스가 엔진에 대해 말이 많았었던 모델이었어서 저 역시도 의심은 하고 있던 터라 여러 상황에 체크를 해봐도 딱히 엔진이 처음이나 지금이나 많이 달라진 걸 모르겠습니다. 제동 능력으로는 처음 엔맥스를 탔을 때 그 제동 능력 저는 잊지 못합니다. 와, 제동을 백이십오 씨씨에도 이 정도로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처음 알려준 바이크였으니까요. 삼 년이 훌쩍 지난 지금 이 제동 능력 때문에 제가 피해갔던 사고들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제동 관련 소모품만 다 닳지 않았다면 제동 세팅 자체가 탄탄한 친구라서 정말 잘 섭니다. 새로 정비했을 때마다 아 그래, 이 정도로 제동이 잘 됐던 애였지 하며 나 자신을 돌아볼 수도 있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은 절대적으로 소모품 관리의 영역입니다만 아무리 새 걸로 갈아준다고 한들 이걸 믿고 아무 바이크나 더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소모품을 갈기 직전까지 도로 위에서 연명하는 바이커, 오로지 탄력 주행, 급가속 없는 주행을 지향하는 사람입니다만 소모품을 갈고 나서 느껴지는 이 세팅감에 한두 번씩은 이 바이크가 아직도 살아있나를 체크하곤 합니다. 그때마다 아직도 살아있다라는 걸 잘 보여주는 바이크라고 생각을 해요. 제동 능력 참 마음에 듭니다. 자, 이제 시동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 건데요. 형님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. 엔맥스가 겨울에 시동이 잘 안 켜지는 걸로 말이 많았었는데 이거에 대한 제 경험담으로 답을 드려본다면 꼭 그런 건 아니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이크 운행을 별로 안 했을 때 겨울을 맞이하게 되면 당연히 일발 시동이 잘 안 걸렸었고요. 겨울에 운행을 많이 하게 되면 배터리 컨디션이 그만큼 올라가기 때문에 뭐 동장군이 찾아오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시동이 잘 걸렸습니다. 뭐 이런 조건은 다른 바이크들도 다 비슷하거든요. 물론 일발 시동급은 아닙니다만 아침에 내가 이걸 시동을 못 켜서 오늘 일을 못하지 않을까 불안감을 준다거나 하지는 않았고, 배터리 교환 시기가 다가올 무렵에는 당연히 아침에 무슨 짓을 해도 시동이 걸리지 않았고 점프를 했어야만 했습니다. 반나절 정도 운행을 해봐야 다음날 시동이 안 걸리는 루틴이 오기 때문에 한겨울에 배터리를 새 걸로 교환을 했고, 그때는 동장군이 찾아오든 운행을 며칠 안 하든 다음날 아침에 시동 잘만 걸렸었습니다. 이는 배터리 관련 컨디션의 문제일 거라 생각을 하여 엔맥스라고 해서 겨울에 꼭 다른 차량들보다 시동이 잘 안 든다는 생각은 안 하게 됐고요. 겨울을 세 번 맞이하면서 딱히 제 예상을 빗나가 본 적이 없을 만큼 아 이제 이번에 갈면 이번 겨울은 무난히 넘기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참고로 배터리도 미리 구매해 놓으시면 저렴하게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한여름이라 잘 와닿지 않으시겠지만 겨울에 운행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연비는 현재 삼십 킬로미터 전후로 나오고 있고요. 하루에 콜 사십 개 정도를 뛴다고 하신다면 한번 주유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안 좋은 점을 한번 말씀드려 본다면 너무 대중적이라 길에서 너무 많이 보입니다. 사거리에서 신호받고 있으면 피씨엑스 아니면 엔맥스 아니면 뭐 슈퍼커브, 티맥, 엑맥, 포르자인데 제가 엔맥스를 타다 보니 엔맥스만 더 보이는 것 같고 그 외에는 안 좋은 점 모르겠습니다. 좋은 점으로는 우선 파츠가 정말 많아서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좋고요. 데일리 바이크로 사용하기에도 눈만 높지 않으시다면 정말 만족할 수 있는 바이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중고 가격도 인기 모델이라 많이 떨어지지도 중고로 구매하시기에도 매물이 많아서 구매하기 쉽고, 정비를 보러 가셔도 피씨엑스 엔맥스가 다섯 대당 세 대꼴로는 오기 때문에 정비 이슈가 잘 없습니다. 처음에는 모델이 출시를 하면 부품 수급으로 문제가 생기는데 이제는 그러한 시기도 지나갔고 정비 금액도 다른 모델에 비해 딱히 비싸거나 한 게 없습니다. 유지보수 비용으로만 보더라도 같은 백이십오 씨씨급이라면 딱히 비싸거나 싸거나 하지 않지만 인터넷으로 소모품을 대부분 구매할 수가 있어서 오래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 온라인으로 소모품을 구매한 후 단골 바이크샵에서 관리받으시는 것도 비용적으로나 부품적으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았습니다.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바이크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알 수 있는 질문은 다시 구매할 마음이 있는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누가 저에게 이 엔맥스를 다시 살 마음이 있는지 묻는다면 yes입니다. 얼마 전에도 이걸 한 대 더 쟁여놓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들었어요. 그만큼 오랜 기간 만족을 주는 바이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직 바이크의 전체 수명 중 이십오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사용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잘 관리해서 십만 킬로미터 이상 탔을 때에도 무탈하게 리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형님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. 저는 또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배달대행 티비입니다.